그냥 얘 계산하면 되네, 그죠? 음. 로그 이에 삼분의 이 곱하기 이십칠 나누기 삼 이거죠?
네.
그럼 로그 이에 이렇게 슉슉 해서 구, 십팔 나누기 삼이니까 육인가요?
네.
음. 그러니까 답은 이에 로그 이에 육이 답인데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왜? 최대한 간단해줄 수 있는 간단해줘야 돼. 그지? A랑 C랑 바꿀 수 있다 그랬어.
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바꿔? 육 로그 이에 이. 로그 이에 이 얼마야?
일.
너 뭐 메아리냐? 동시에 얘기해, 동시에. 자, 다음 얘는 어떻게 하나요? 똑같은 거. 이거랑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다? 바꾼다. 얘랑 얘도 어떻게 할 수 있다?
바꿀 수 있다.
오 로그 삼의 구. 여기는 칠 로그 이의 사. 맞지?
네.
로그 삼의 구 얼마야?
이.
이. 얘는 오의 제곱 더하기 칠의 제곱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 이게 버벅인다, 잘 안 된다, 그럼 무조건 이걸 안 외워서 그런 거야. 어? 첫 번째 뭐야? 첫 번째 단계. 공식을
외우자.
이해한다. 이해. 증명 과정.
Improve.
이해. 두 번째, 뭐 한다? 공식을
적용한다.
외운다.
암기한다.
가.
세 번째, 공식을
적용한다.
적용한다.
어, 문제에 적용한다.
내가 맞췄어.
음, 내가 맞췄어.
이해, 암기, 적용. 이암적, 이암적.
이암적.
오케이? 공식을 이해하고 암기하고 적용한다. 요 세 단계. 항상 모든 문제에 적용이 됩니다. 수학에서. 첫 번째 뭐라고? 공부, 에, 그, 그, 공식을.
이해.
이해.
두 번째,
암기.
암기.
암기. 세 번째.
적용.
적용.
근데 너네는 지금 이해, 이해는 뭐 됐을지언정 암기를 못했잖아요. 맞죠?
네.
이거 그리고 이해를, 선생님 이해가, 이해부터 안 되는데 하는 애들 위해서 이거 한번 내가 보여줄게. 로그를 씌워주면 돼요. 여기 로그를, 로그를 이렇게. 네?
예.
로그 밑이 C인 로그를 취해. 밑이 C 이렇게. 로, 이렇게. 오케이?
네.
그럼 얘가 어떻게 돼? 내려오죠? 얼마 되나요? 로그 C의 B 곱하기 얼마야? 로그 C의 A 아니야?
네.
여기도 이거 내려오면 어떻게 돼? 로그 C의 A, 여기 로그 C의 B. 양, 양변 어때? 같은 거예요.
네.
지금 일 단계가 끝난 거야. 이 단계 외워주고 문제 풀면서 적용시켜줘야 된다.
자, 다음 예제 문제 가겠습니다. 요거서부터는 조금 내가 지난 시간에 어렵, 어려우니까 다음 시간 하자고 했었죠. 자, 얘는 쪼개면 돼. 이거 쪼개면 돼. 어떻게 쪼개? 공식 뭐야? 공식 뭐야? 로그 뭐 a에 mn이면 어떻게 쪼갤 수 있어? 로그 a에 m 로그 a에 n 이렇게 쪼갤 수 있지? 그럼 얘는 어떻게 쪼개요? 로그 오에 이십사니까 팔, 삼이죠?
사,
팔, 삼, 그지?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맞아요?
삼, 네.
그럼 삼 로그 오의 이 더하기 얼마야? 로그 오의 삼. 이해돼?
네.
로그 오의 이가 a니까 얘는 a, 얘는 b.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거예요. 되나요?
네.
밑에 거는 밑에 거 별표 살짝 하나 쳐주자. 위에 거는 솔직히 쉽단 말이야. 왜? 왜 쉬울까요? 그렇죠. 밑이 같기 때문에. 밑에 거는 왜 어려울까? 밑이 다르기 때문에. 어? 로그는 밑으로 시작해서 밑으로 끝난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밑을 우리가 원하는 걸로 바꿀 수 있는 공식이 있어요. 무슨 공식? 밑 변환 공식. 밑 변환 공식. 대답이 안 나오냐?
이름을 까먹었어요.
자, 밑에 뭐라고 써? 분모를 로그 십에 이십이라고 적어주자.
십,
분자 로그 십에 칠십이라고 적어주자.
십,
어? 그럼 얘도 쪼개. 로그 십에 칠십이니까 칠십이는 뭐야? 구십팔인가요?
음, 네.
그럼 이가 세 개. 삼 몇 개? 그렇지. 삼 두 개. 밑에는?
어,
이 두 개.
그치. 이의 제곱 곱하기 오지. 여기서 잘 보세요. 이의 제곱이지.
네.
곱하기 오죠. 여기 오 보이나요?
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 선생님 로그 십의 오는 없는데요? 자, 이거 어떻게 바꾸니? 얘는 로그 십에 오가 얼마야? 이분의 십 아니야?
네.
그러니까 로그 십에 십 빼기 로그 십에 이로 바꿔주는 거야. 그럼 일 빼기 로그 십에 이겠지. 이렇게. 이해됐나요?
네.
그럼 얘 다시 써보면은 이 로그 십에 이 더하기 일 빼기 로그 십에 이 삼의 로그 십에 이 플러스 이 로그 십에
삼,
삼. 그래서 답은 밑에 거 로그 십의 이가 하나 지워지니까 a 플러스 일, 여기는 삼 에이 플러스 이 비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겁니다.
삼 에이, 이 비,
답이. 됐어요?
네.
자, 다음 칠 번 갑니다. 오십이의 x승이 이십육이야. 맞아?
네.
오십이의 x승이 이십육이에요. 그럼 오십이는 이거 양변에 뭐 할 수 있어? x분의 일승을 때릴 수가 있어요. 그럼 오십이는 이십육의 x분의 일승이죠.
네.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이 십삼의 y승이 이십육이지. 그럼 십삼은 뭐야? 이십육의 y분의 일승 맞나요?
네.
그럼 여러분들 이거 x분의 일이랑 y분의 일이 더해지게 하기 위해서는, 얘랑 얘가 더해지게 하기 위해서는 얘네 둘 어떻게 해줘야 돼?
곱해요.
그렇지, 곱해야 되지. 오십이 곱하기 십삼을 해주면 이십육의 x분의 일 곱하기 이십육의 y분의 일승이잖아, 맞지?
네.
그럼 얘가 이십육의 몇 승이야? x분의 y.
X Y.
이거야.
네.
근데 여기에 지금 오십이, 십삼이잖아. 이거를 계산할 애들이 있어. 계산하는 게 아니야. 수학에서 계산은 붙이면 안 돼. 쪼개야 돼, 항상. 쪼개봐봐. 이거 얼마야? 십삼 곱하기 사, 사 아니야?
네.
이해돼요?
네.
그러면 사 곱하기 십삼의 제곱이야.
이십육.
그럼 사는 이의 제곱이지.
네.
그럼 이십육의 제곱 아니야?
네.
이게 이거잖아. 따라서 얘는 얼마다?
이.
이다. 이렇게 푸는 겁니다. 이해되나요?
네.
<coughs> 자, 다음은 로그 C의 A가 삼을 곱한 상태, 그 다음에 로그 C의 B 이렇게 된 상황. 자, 그럼 양변에 로그 C의 A로 나눠볼게. 로그 C의 A로 양변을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삼이 되고 왼쪽은 밑에는 어떻게 돼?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가 되죠. 어? 이거 뭐야?
로그 A의 B.
아.
로그 A의 B 아니야?
네.
우리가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바꿔주는 거 하나 했었잖아. 아까 밑변환.
네.
그럼 얘가 얼마야? 이거 삼이잖아.
네.
그럼 이거 삼이잖아요. 그죠?
네.
얘 얼마예요?
삼분의 일.
그렇지, 삼분의 일. 이렇게 푸는 거야.
와.
<coughs> 이거 오늘 무조건 올려줄 테니까 보면서 어? 어? 로그 예제풀이 보면서 풀어. 니네 공부 부지런히 해야 돼. 자, 근과 계수관계 로그 오의 알파 더하기 로그 오의 베타 얼마야?
로그 오의 알파 베타.
오의 알파 베타요.
어, 그 사죠. 로그 오의 알파 곱하기 로그 오의 베타 얼마예요? 이. 그럼 얘는 밑이 막 변하게 써있, 이상하게 써있네. 어떻게 바꿔줘, 밑을?
같게.
뭐로?
C.
오로. 여기 오라고 써있잖아, 위에. 아니, 여기 오라고 써있는데 오라고 바꾸는 게 어렵냐?
맞아, 아니야?
맞아요.
오의 베타 로그 오의 알파 이렇게 되니까 통분하면 로그 오의 알파 로그 오의 베타 맞지?
네.
로그 오의 알파의 제곱 더하기 로그 오의 베타의 제곱 맞지?
네.
그러면 얘는 여기 밑에 두 가지 있고 얘는 로그 오의 알파 더하기 로그 오의 베타의 제곱한 다음에 얼마 빼줘? 이에 두 개 곱한 거 맞지?
네.
근데 곱한 게 얼마였어? 이였죠? 더한 건 사. 그럼 여기 사더라고. 얘는 얼마야? 이. 그래서 이. 됐어?
오. 네.
그럼 이분의 십육 빼기 사. 이분의 십이니까 육이 답이다. 돼, 안 돼?
돼요.